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모닝빵에 오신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아무런 대가를 지불하지 않고 매일매일 하늘에서 내려오는 만나를 먹었습니다. 예수님은 베세다 들판에서 5,000명의 사람들에게 빵을 나누어 주셨는데, 예수님께서 빵을 나누어 주신 이유는 그들을 불쌍히 여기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처럼 아무런 값을 요구하지 않고 긍휼을 베풀어 주십니다. 우리는 이러한 하나님의 긍휼을 입은 복된 인생이지요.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15장 1절에서 23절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면제년에 관한 규례가 나오고 있습니다. 면제년이란 7년째가 되는 해를 말하는데 레위기 25장에서는 안식년이라고 말합니다. 오늘 말씀은 이 안식년의 규례 중에서 이 면제의 규례에 대한 말씀을 담고 있습니다. 먼저 이웃에게 빌려준 모든 빚을 면제해 주라라고 말씀합니다. 7년이란 시간 동안 빌린 돈을 갚지 못한다면 그 사람의 형편이 얼마나 어려운지를 알 수 있기에 이 어려운 이웃의 빚을 면제해 주라라고 말씀하죠. 여기서 이웃은 형제, 이 형제는 유대인 동족을 말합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땅에 가난한 사람들이 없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동족의 빚을 탕감해 주라라고 말씀하는 것이죠. 오늘날 우리 사회에도 이 생활고에 시달리는 무수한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때로 안타까운 소식이 들려오기도 하죠. 그리스도인은 너무 가난한 사람들이 없도록 이 세상을 변화시켜 가야 될 책임과 의무가 있습니다. 그 첫발은 너무 가난한 사람에게 긍휼을 베풀므로 시작할 수 있는 것이죠. 다음은 가난한 형제가 빌려달라고 할 때에 필요한 대로 넉넉히 빌려주라 라고 말씀합니다. 특별히 면제년이 가까이 왔다고 망설이지 말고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따라 빌려주라 라고 말씀하죠. 마지막으로 면제년이 되면 이 종으로 부리던 형제에게 자유를 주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처럼 면제년이 되면 이 빚을 탕감받게 되고 자유를 얻게 됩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오심과 연결되어져 있어요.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빚, 특별히 이 죄의 빚을 탕감해 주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고, 십자가 희생을 통해서 우리가 가진 이 죄의 빚을 없애주시고, 그로 말미암아 우리는 죄로부터 자유를 얻게 됩니다. 이 놀라운 십자가의 사랑을 하나님은 아낌없이 우리에게 나누어 주신 것이죠. 십자가 위에 계실 때 한편 강도에게도 아낌없이 구원을 베풀어 주신 것처럼 하나님의 자비와 사랑은 끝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이 은혜, 우리만을 위한 것이 아니겠죠. 우리를 통해서 세상으로 흘러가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예수님의 놀라운 사랑을 받은 우리들이 그 사랑을 세상으로 흘려보낼 때 예수님의 희생은 더욱더 가치 있어지게 될 것입니다. 그러한 삶을 살아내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저는 이것을 복의 선순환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복의 선순환이 저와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주님과 함께 승리하세요. 샬롬.